안녕하세요. 옆집 초등쌤입니다. 오늘은 세 자릿수의 덧셈, 뺄셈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문제집을 풀다 보면 많이 접할 수 있는 문제 유형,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넣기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이러한 문제 유형이 어려웠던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요. 덧셈 문제 하나, 뺄셈 문제 두 개를 풀어보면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넣기 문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로셈으로 되어 있는 계산은 항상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덧셈 문제 같은 경우에도 보면 세로셈으로 되어 있고 1의 자리 먼저 계산을 해줄 거예요. 1의 자리 같은 경우는 7 더하기 2라서 숫자가 모두 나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7 더하기 2, 9니까 네모 안에 계산 결과 9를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네모 하나는 어렵지 않게 찾았고요. 두 번째는 10의 자리 계산을 할 건데요. 5 더하기 네모가 4라고 나와 있습니다. 5 더하기 네모가 4인데요. 그런데 5는 이미 4보다 더 큰 숫자이죠. 거기에다가 무언가를 더했을 때 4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이미 5가 4보다 더 크기 때문에 가장 작은 숫자인 0을 더하더라도 5가 되겠죠. 그래서 5 더하기 네모를 했는데 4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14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5 더하기 네모를 해서 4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 4는 14가 나왔다라는 것이구나. 그래서 10 이상이면 그 앞자리에 받아올림이 이루어진다라고 했던 것 기억나죠? 그래서 사실은 100의 자리에 1이 올라가고 10의 자리에 4가 남은 형태구나. 5 더하기 네모를 해서 4가 나오는 것을 찾는 게 아니라 14가 나오는 걸 찾아야 되겠다라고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5에다가 무엇을 더하면 14가 나올 수 있을까요? 맞아요. 9를 더하면 14가 나오게 되겠죠? 이때도 이 9를 찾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네모가 5다 라고 했을 때 우리 이 네모는 3인 것을 모두 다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네모 3을 찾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머릿속에서 5 나와 있는 결과에다가 원래 있는 숫자 2를 빼줘서 얼마를 더 더했어야 할지 3을 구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9를 구할 때도 총 합쳐서 14가 나왔었대요. 그런데 이미 원래 5만큼 있었대요. 그러면 얼마를 더 더했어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빼기 계산을 통해서 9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 9 이렇게 구했고요. 그래서 5 더하기 9는 4가 아니라 14 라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100의 자리 3 더하기 네모가 8이긴 하지만 지금 1이 올라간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1, 3, 지금 이미 4가 있어요. 그래서 8이 되려면 나머지 4만 더 있으면 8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 4, 9, 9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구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문제가 이해가 잘 되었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뺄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빼기 문제는 역시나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줄 건데요. 3에서 네모를 뺐더니 8이 나왔어요. 이것도 역시 3에서 네모를 뺐는데 8이 나왔다. 있을 수가 없어요. 3에서 아무리 숫자 작은 거 0을 빼도 3, 1을 빼면 2, 3보다 큰 숫자가 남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3에서 빼서 8이 남는 경우는 없으니까 얘도 아까처럼 10의 자리에서 하나를 빌려온 사실은 13에서 네모를 빼서 8이 남았다라는 얘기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10을 빌려왔으니까 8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해서 10을 빌려온 것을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빌려왔을 때는 항상 해야 될 게 무엇이었느냐? 이 원래 있던 숫자를 지우고 위에다가 새롭게 숫자를 써줬어야 해요. 그런데 이 숫자를 몰라요. 그래서 뭐라고 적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973이었는데 여기에 숫자 120이라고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볼게요. 이런 계산을 해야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3이 8을 뺄 수가 없어서 10의 자리에서 하나를 빌려올 거예요. 그리고 7은 더 이상 7이 아니라 하나를 빌려줬기 때문에 하나 작아진 6이 남는다고 적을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항상 하나를 빌려줬어요. 10을 빌려주지 20, 30, 40을 빌려줄 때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10 하나를 빌려주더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숫자가 7이었다면 하나를 빌려줘서 6. 만약에 이 숫자가 5였다면 하나를 빌려줘서 4. 그렇다면 원래 있는 숫자보다 하나 더 작은 숫자가 적히는 거구나. 따라서 7일 때는 7보다 하나 더 작은 숫자 6을 여기에다가 적어준 거였구나. 그렇다면 여기 숫자가 네모니까 네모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적혀지는 숫자는 네모보다 하나 작은 숫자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적어두고 계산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럼 13에서 무엇을 뺐을 때 8이 나오나? 무엇을 빼야 8이 나올까요? 13에서 5를 빼야 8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이 5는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했느냐? 13에서 무엇을 뺐을 때 8이 나오는지 머릿속으로 계산해서 5를 쉽게 찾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만약에 바구니에 사탕이 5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바구니에는 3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럼 이 두 바구니를 총 합치면 8개가 들어있었겠죠? 그런데 이 중에서 3개를 먹고 나면, 즉 3개가 빠지면 5가 남는 것이고요. 5개가 빠지면 3이 남는 것이죠. 즉 여기서 뺄셈식을 8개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3개를 먹으면 5개가 남는 거였고요. 8개가 있었는데 5개가 들어있는 바구니 것을 다 먹으면 3개가 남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두 가지 뺄셈식이 나올 수가 있구나. 결국 이 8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에 있었을 때 빼고 남은 숫자들의 합이 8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에도 5를 빼고 3이 남았어도 어쨌든 뺀 수와 남은 수를 더하니까 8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도 13이라고 하는 것은 이 네모와 8을 더했을 때 나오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빠르게 5라는 값이 안 나왔다면 무엇과 8을 더하면 13이 될까를 생각을 해줘도 괜찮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결국은 어떤 것을 3을 빼면 5가 나오고 5를 빼면 3이 나온다는 것은 이 원래 처음 숫자에서 8을 빼면 네모가 나오고 네모를 빼면 8이 나온다는 것이니까 13 빼기 8로 계산을 해서 여기가 5가 나온다 라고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 1일짜리 계산하면서 5 찾았고요. 이제 10일짜리 계산을 해야 돼요. 네모 빼기 1이라는 숫자에서 6을 뺐더니 3이 나왔다 라고 했습니다. 네모 빼기 1에서 이게 하나의 숫자예요. 여기에 있었던 이 숫자에서 6을 빼면 3이 나왔대요. 무엇에서 6을 빼야 3이 나올까요? 맞아요. 9에서 빼야지 3이 나오겠죠? 즉 네모 빼기 1이라고 하는 이 하나의 숫자는 9였습니다. 그러면 네모는 뭐였다고요? 10이었다고요. 그럼 네모를 10이었대요. 10. 그런데 세상에 이런 숫자가 있나요? 네모 한 칸에 10이라는 것이 들어갈 수 있나요? 한 자릿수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0부터 9까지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네모가 10이었다는 얘기는 무엇일까요? 아, 원래 0이었는데 여기 100의 자리에서 9가 8이 되면서 여기 10을 빌려줘서 10이 됐다라는 거구나. 즉 여기는 원래 0이었겠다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가 8이 되면서 10을 빌려줬고 그 10에서 하나를 빼서 여기한테 또 10을 빌려줘서 최종적으로 9라는 값에서 계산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가 네모가 10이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온 것은 네모에는 0을 적고 100의 자리에서 하나를 빌려왔다 라고 계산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00의 자리는 9가 아니라 8로 변했기 때문에 8에서 무엇을 빼야 5가 될까요? 3을 빼야 됩니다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었나요? 빼기 계산이 조금 어려우니까 뺄셈 문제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역시 1의 자리 먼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3에서 네모를 뺐더니 8이 나왔대요. 3에서 네모를 뺐더니 8이 나왔다. 불가능한 일이죠. 3에서 아무리 작은 0을 빼도 3이 나오기 때문에 3보다 더 큰 숫자가 나오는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 3은 사실은 13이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13에서 무엇을 빼야 8이 나온다고요? 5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13이었으니까 10을 빌려와서 계산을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에서 빌려왔나요? 10의 자리에서 빌려왔으니까 이 네모가 무엇이었든 간에 네모보다 하나 작은 수가 남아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10의 자리 계산을 하러 갔을 때 네모가 아니라 네모보다 하나 작은 수에서 빌려줬으니까요. 이것이 하나의 숫자입니다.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9를 뺐더니 8이 나왔다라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얼마에서 9를 빼야 8이 나오나요? 남아있는 숫자 8에다가 뺐던 9를 다시 더해주면, 다시 돌려주면 처음에 숫자가 나오겠죠. 사탕이 8개가 남았는데 가지고 갔던 9개를 다시 돌려주면 처음 있던 사탕이 나오겠죠. 17. 여기 숫자는 17이었어요. 네모 빼기 1이 17이래요. 그러면 네모는 얼마여야지? 18이어야지. 18이어야지 네모 빼기 1, 18 빼기 1이 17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네모는 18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10이라고 하는 숫자는 100의 자리에서 빌려왔기 때문에 생긴 숫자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아까 전에도 0만 적었던 거 생각나죠? 이번에도 8만 여기다가 적어주면 돼요. 100의 자리에서 빌려와서 계산했다라는 뜻이니까 100의 자리 숫자는 7로 바뀌었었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7에서 3을 빼면 4. 이렇게 계산을 마무리를 할 수 있는데요. 내가 푼 문제가 잘 푼 문제인지 잘 정답을 구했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문제를 완성해서 8, 8, 3 내가 구한 값이에요. 빼기 3, 9, 5 내가 구한 값이죠.
실제로 계산을 해봤을 때 정말로 4, 8, 8이 나오면 되겠죠. 계산을 해볼게요. 7, 10. 받아내림이 있어서 13에서 5를 빼면 8. 7에서 9를 못 빼기 때문에 또 하나를 빌려와서 17에서 9를 빼주면 8. 7에서 3을 빼면 4. 원래 나와야 되는 값과 똑같이 나왔습니다. 내가 계산을 잘 했구나. 네모를 잘 구했구나 라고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 여러분들이 문제집을 풀다 보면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넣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문제들을 선생님과 함께 풀어봤습니다.